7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공격.
선두 타자 김준환 선수입니다.
지명타자 김준환.
초구. 바깥쪽 조금 멉니다. 원볼.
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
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
1-1에서 3구째를 때립니다. 센터 쪽에 안타. 1루에서 멈춥니다.
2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
타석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롯데 두 번째 투수 이동현 선수입니다.
투수 이동현.
노아웃 주자 1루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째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아래쪽 모서리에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곳에 찔러 넣습니다.
3구는 볼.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이동현 선수입니다.
변화구가 썩 예리한 맛이 없습니다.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습니다.
3번 4번 타자 3루수 김도영.
득점 1사의 주자는 2명. 타석에 김도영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밖. 한화 이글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스코어 3대0.
정말 중요한 추가 득점을 만들어냈어요.
2구는 몸쪽에 볼. 1-1. 3구 기다립니다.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담장밖 넘어갑니다. 백투백.